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에는 홀로그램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홀로그램은 그리스어의 합성어로 홀로즈와 그램마를 합쳐서 홀로그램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. 홀로그램의 원천은 천구백사십팔 년 홀로그래피의 발명으로 천구백칠십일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과학자 데니스 가보르가 발명했습니다. 홀로그램을 가능하게 하는 건 빛의 간섭 현상 때문인데요. 여기서 간섭 현상이란 어떤 둘 이상의 파동이 서로 교차할 때 간섭 무늬가 생기는 현상으로 호수 표면에 돌을 던졌을 때 생기는 무늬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홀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홀로그램은 홀로그래피의 원리를 이용하여 삼 차원으로 만들어진 입체적 시각 정보로 홀로그램을 만들려면 두 개의 레이저 광선의 간섭 효과를 이용하여 입체상을 재현하는 간섭 무늬가 저장된 필름입니다. 이미지를 재생하는 기술을 홀로그래피, 이 기술에 의해 만들어진 상품을 홀로그램이라고 합니다. 홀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 현재 홀로그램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온라인 전시관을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.